으악, 할아버지 귀에 털 너무 징그러워.
70대 김봉수 어르신은 손자의 이 한마디에 괜히 민망해졌습니다. 거울을 들여다보니 정말 귓구멍 안쪽에서 굵고 긴 털이 여러 가닥 자라고 있었죠. 평소엔 잘 안 보이던 부위라 미처 몰랐지만 그날 이후로는 사람 앞에 서기도 조심스러워졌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40년 넘게 노인 환자만을 진료해온 내과 의사 정지석입니다. 특히 노화의 사소한 신호로 찾아오시는 분들을 볼 때마다 그 안에 숨은 진짜 이유를 놓쳐선 안 된다고 생각해 왔습니다. 김 어르신은 귀털을 면도기로 밀고 핀셋으로 뽑기도 해 보셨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더 굵고 더 길게 자란 귀털이 다시 올라왔다고 했습니다. 그 모습을 처음 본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건 단순히 외모 문제로 넘기면 안 됩니다. 이 안에 더 중요한 신호가 숨어 있을 수 있어요. 귀 안에 털이 길어지는 현상, 단순한 노화가 아닌 경우도 많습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사례들을 절대 그냥 넘기지 않습니다. 단순히 보기 안 좋은 걸 넘어서 진짜 건강의 변화 신호일 수 있기에 더 들여다봐야 했던 분들도 계셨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며 나도 귀털이 길게 빠져나오던데 하고 고개를 끄덕이셨다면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사소하게만 여겼던 당신이 꼭 알아야 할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귀 안털이 길어지고 굵어지는 걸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실제로도 60대 이후부터 귀털이 자라는 경우가 많긴 하니까요. 그런데요, 단순히 나이 탓만 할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귀털이 자라 고민인 분들을 보면 꼭 생활 습관이나 건강 상태를 함께 살펴봅니다. 귀털이 굵어지는 데는 몇 가지 중요한 몸속 이유가 숨어 있거든요. 대표적인 게 호르몬 변화입니다. 특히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줄어들면서 귀, 코, 인중처럼 말초 부위에 털이 이상하게 굵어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또 한 가지, 림프 순환이 좋지 않은 분들에게서도 귀 안쪽에 작은 염증이 생기고 그 자극으로 털이 더 자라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미용 문제가 아닙니다. 몸 안에서 무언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는 거죠. 귀털이 자라고 있다는 건 지금 우리 몸에서 변화가 시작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작은 힌트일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런 힌트를 절대 그냥 넘기지 않습니다. 그 작은 신호들이 모여 나중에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귀털이 굵어지고 눈에 띄게 자라는 걸 보면 남자라서 그렇지 뭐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실제로도 남성에게 훨씬 많이 나타나긴 하죠. 그런데요, 여성분들 중에서도 요즘 따라 귀안이 가렵고 뭔가 거칠게 느껴진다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진료실에서 직접 귀를 들여다보면 의외로 작고 짧은 털들이 귀 안쪽 피부에 촘촘히 자라 있는 걸 발견하게 되죠. 이건 남성과는 조금 다른 양상입니다. 남성은 털이 길고 굵게 한두 가닥씩 자라는 경우가 많고, 여성은 눈에 잘 띄지 않지만 귀 안 피부 전반에 짧고 뻣뻣한 솜털처럼 자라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여성 호르몬의 변화, 즉 폐경 이후 나타나는 호르몬 불균형이 이런 변화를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남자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성분들도 충분히 겪을 수 있는 변화고 실제로 그걸 모르고 방치하는 경우도 적지 않아요. 귀안이 가렵다, 손으로 자주 만지게 된다, 뭔가 깔끔하지 않게 느껴진다면 단순 위생 문제로 넘기기 전에 한번 귀안을 조심스럽게 살펴보시길 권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귀털 때문에 오신 분들을 볼 때 단순히 외모 문제로만 보지 않습니다. 저는 항상 한 가지를 더 물어봅니다. 귀가 자주 간지럽진 않으셨어요? 요즘 피곤함이 평소보다 심하거나 체온이 자주 오르내리진 않으셨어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귀 안에 자라는 털이 단순히 보이는 변화가 아니라 몸속에서 무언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뭔가 잘못되면 여러 가지 방식으로 알려줍니다. 귀털이 갑자기 많아지는 것도 그런 신호 중 하나일 수 있어요. 기억나는 분이 있습니다. 73세 할아버지셨는데
손자가 귀털이 징그럽다고 해서 민망해서 왔어요.
라고 웃으며 들어오셨죠. 그런데 진료하면서 이런 말씀을 덧붙이셨어요.
며칠 전부터 귀 안이 좀 따끔거리고 간지러운데 면봉으로 파도 시원하지가 않아요.
이 말을 들었을 때 저는 단순히 털을 정리하는 문제가 아니라 몸에 다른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귀가 가렵다는 것은 귀 안에 염증이 있거나 몸 전체에 문제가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 든 분들은 면역력이 약해지거나 호르몬 변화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몇 가지 검사를 권했습니다. 먼저 남성 호르몬 수치를 확인했고, 갑상선 수치도 함께 살펴봤고, 귀 안에 만성적인 염증이 있는지도 체크했죠. 혈액 검사는 몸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가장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결과는 예상보다 더 복잡했습니다.
호르몬 수치는 정상보다 많이 낮았고 갑상선 수치도 균형이 맞지 않았고 귀 주변 림프의 염증 반응 수치도 높게 나왔습니다. 이 세 가지는 모두 연결되어 있었어요. 호르몬이 균형을 잃으면 면역력에 영향을 줄 수 있고 갑상선에 문제가 생기면 호르몬 생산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들이 몸 여러 부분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어요. 귀털이 길어진 건 겉으로 보이는 현상일 뿐 실제로는 몸속 호르몬과 면역 체계의 변화가 시작되고 있었던 겁니다. 이것은 마치 빙산과 같아요. 물 위에 보이는 부분은 작지만 물 아래에는 훨씬 더 큰 부분이 숨어 있습니다. 이 할아버지는 적절한 호르몬 치료와 갑상선 약, 그리고 염증을 줄이는 치료를 받았습니다. 약 3개월 후 훨씬 더 건강해진 모습으로 다시 오셨어요. 귀의 불편함도 사라졌고 전체적인 건강 상태도 좋아졌습니다. 귀털 성장도 조금 안정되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훨씬 더 건강해 보이셨다는 점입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귀털의 변화가 단순한 외모 문제가 아니라 건강에 중요한 신호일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사실 우리 몸의 모든 부분은 서로 연결되어 있어서 한 곳의 작은 변화가 전체 건강 상태를 알려주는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보면 저는 늘 다시 생각합니다. 귀 안의 작은 변화도 절대 가볍게 보면 안 된다. 의사는 증상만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왜 그런 증상이 생겼는지 원인을 찾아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가장 작은 변화가 가장 중요한 신호일 수 있어요. 우리는 몸이 보내는 신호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거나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라고 넘기기 쉽습니다. 이런 생각은 편하지만 때로는 우리 건강에 위험할 수 있어요. 귀털이 변하거나 귀가 불편하거나 다른 작은 신체 변화가 있을 때 그냥 나이 탓으로 넘기지 말고 의사에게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그런 변화가 갑자기 생겼거나 다른 불편한 증상과 함께 나타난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작은 변화가 더 큰 문제를 알려주는 첫 신호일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우리 몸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그 말에 귀 기울이는 것이 건강한 삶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검사를 통해 몸에 이상이 없다는 걸 알았다고 해서 귀 안의 털이 신경 쓰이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귀 안에 털이 굵고 길게 자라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이겁니다. 그냥 뽑으면 되잖아. 핀셋으로 뽑거나 눈썹 칼로 밀거나 심지어 손으로 뜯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떻게든 빨리 없애고 싶은 마음 이해 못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이 부분에서 항상 진지하게 말씀드립니다. 귀는 절대 그렇게 다뤄서는 안 되는 부위입니다. 귀 안쪽은 피부가 굉장히 얇고 혈관과 신경이 촘촘하게 모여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 민감한 부위를 핀셋으로 마구 뽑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귀 안에 작은 상처가 생기고 그 상처 틈으로 세균이 침투하게 됩니다. 특히 귀털은 모낭의 뿌리가 깊이 박혀 있기 때문에 강제로 뽑을 경우 모낭염이나 외이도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했던 환자 중 한 분은 핀셋으로 귀털을 뽑았다가 며칠 뒤에 고름이 차서 병원 응급실까지 다녀왔다는 경험도 있으셨어요. 또 어떤 분은 면도기로 귀 안을 슥슥 밀다가 피가 나고 며칠 동안 욱신거리는 통증에 고생하셨죠. 가장 무서운 건 이런 염증이 반복되면 청력 저하나 이명 같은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귀는 단순히 털이 나는 곳이 아닙니다. 청각기관이면서 동시에 면역계의 작은 거점 역할도 하는 예민한 부위입니다. 눈에 잘 안 보인다고 해서 함부로 만지거나 뽑는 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일수록 더 조심스럽게 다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귀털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고민될 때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선생님, 어느 정도는 놔둬야 하나요? 싹 다 밀면 안 좋은가요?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보이는 부분만 안전하게 정리하세요. 귀 안에는 생각보다 다양한 털이 자랍니다. 겉으로는 몇 가닥만 보여도 안쪽에는 훨씬 더 많은 솜털과 짧은 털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털들이 다 나쁜 건 아닙니다. 사실 귀 안털은 외부 먼지나 벌레가 들어오는 걸 막아주는 일종의 보호막 역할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귀털을 아예 없애버리는 건 몸이 가진 방어 체계를 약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조언합니다. 거울로 보이는 털까지만 피부를 긁거나 자극하지 않는 범위에서 가급적 안전한 도구로 살짝만 정리하세요. 그리고 중요한 건 빈도입니다. 너무 자주 매일같이 귀털을 손보다 보면 귀 안쪽 피부가 예민해지고 작은 상처나 염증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노인분들은 2주에서 3주에 한 번 정도 귀 안을 청결하게 한 다음 눈에 띄는 털만 조심스럽게 정리하는 걸 권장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안전하게, 무리하지 않게, 그리고 꾸준하게입니다. 귀는 몸에서 아주 작고 조용한 기관 같지만 사실은 우리 면역 체계와도 깊이 연결되어 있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특히 귀 안에는 림프 조직이 몰려 있는 부분이 있어서 작은 상처나 세균 침입에도 염증 반응이 바로 나타납니다. 귀털을 뽑다가 생긴 미세한 상처, 귀 안을 세게 파다가 자극된 피부, 이런 자극들이 반복되면 귀 안에 만성적인 염증이 생기고 그 염증이 귀 주변 림프를 통해 몸 전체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귀 안염증이 반복되는 분들 중에는 목이 자주 붓거나 기운이 없고 쉽게 피곤해진다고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귀 안에서 시작된 작은 문제들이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 전체에 부담을 주는 상황이 되는 거죠. 게다가 노인분들은 원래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나이이기 때문에 이런 작고 반복적인 염증에도 훨씬 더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귀털을 정리할 때도 단순히 외모 관리가 아니라 면역의 출입구를 관리한다는 생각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귀를 청결하게 유지하고 과한 손질을 피하고 몸의 신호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 그것이 건강한 귀, 나아가 건강한 몸을 만드는 시작입니다. 요즘 귀털 관리 제품을 찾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진료실에서도 종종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선생님, 전기 트리머 사봤는데 괜찮을까요? 왁스 바르면 아예 안 자라게 된다던데요? 제품도 다양하고 민간요법도 넘쳐나는 세상이다 보니 도대체 뭘 믿고 써야 하는지 혼란스러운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직접 보고 듣고 경험한 것들을 바탕으로 귀털 관리 제품과 방법에 대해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이들 접하는 건 귀털 전용 전기 트리머입니다. 작은 면도기처럼 생긴 이 제품은 털을 자르되 피부에 직접 닿지 않도록 만들어졌죠. 저도 사용해 본 적이 있고 몇몇 환자분들께는 추천도 드렸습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명확합니다. 귀 안 피부를 자극하지 않고 털만 짧게 정리할 수 있기 때문에 피부가 약하거나 염증이 자주 생기는 분들에게는 훨씬 안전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사용에 있어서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우선 이 트리머는 귀 안쪽까지 깊숙이 넣는 도구가 아닙니다. 귀 입구 가까이 거울로 보이는 부위까지만 가볍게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 칼날이 무뎌졌거나 위생 상태가 좋지 않으면 털이 중간에 걸리거나 미세하게 피부를 긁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 전에는 꼭 상태를 확인하시고 사용 후에는 기기를 깨끗이 닦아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쓰시는 게 가위입니다. 보통은 코털 가위나 작은 미용용 가위를 귀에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조심하셔야 합니다. 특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눈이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깊이나 각도를 잘못 잡고 피부를 찌르거나 상처를 내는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가위를 사용하시려면 끝이 뾰족하지 않고 둥근 형태인 제품을 고르셔야 하고, 가능하다면 본인이 직접 하지 마시고 가족이나 보호자의 도움을 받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그런데 요즘엔 왁스나 털 제거 크림처럼 피부에 바르는 제품들도 많이 나옵니다. 귀 안에도 쓸 수 있다고 광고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이런 제품은 사용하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귀는 피부와 점막이 만나는 구조라서 자극에 굉장히 민감하고 한번 염증이 생기면 안쪽으로 번지기 쉬운 구조입니다. 이런 제품을 잘못 사용해서 고막 근처가 부어오르거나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난 환자도 실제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에는 정말 다양한 민간요법이 떠돌고 있습니다. 소주에 솜을 적셔서 귀에 대면 털이 얇아진다. 계피물이나 식초로 귀를 닦으면 덜 자란다. 이런 이야기들은 솔직히 말해서 의학적으로 전혀 근거가 없습니다. 문제는 이런 방법들이 효과가 없을 뿐 아니라 귀 안에 자극이나 손상을 남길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귀는 겉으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도 바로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상이 생겼을 때 이미 염증이 깊어지거나 청력에 영향을 줄 정도가 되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항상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곳일수록 더 안전하고 더 조심스럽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귀털이 보기 싫다고 무조건 싹 다 없애야 한다는 생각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털이 자라는 건 자연스러운 생리 현상이고 그중 일부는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한 기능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보기 싫은 털만 가볍게 정리하되 피부를 상하게 하지 않는 범위 안에서 자신에게 맞는 안전한 도구를 선택해서 꾸준히 관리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제품이든 간에 단 한 번 써보고 판단하지 마시고 내 몸에 맞는지 자극은 없는지 한두 번 사용하면서 반응을 관찰해 보시길 바랍니다. 귀털 관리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잘만 다루면 평생 불편함 없이 지낼 수 있지만 무심코 넘기거나 무리하게 다루면 불필요한 고생을 하게 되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이라고 대충하지 마시고 더 신중하게, 더 부드럽게. 그게 귀 건강을 지키는 가장 기본입니다. 귀털 하나가 얼마나 중요하겠냐고 예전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진료실에서 다양한 분들을 만나면서 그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던 털이 어떤 사람에겐 민망함의 이유가 되고 어떤 사람에겐 몸 안 어딘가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가 되기도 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특히 노인은 면역력도 떨어지고 작은 상처나 염증에도 회복 속도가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더더욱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귀털은 단순히 보기 싫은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내 몸을 돌보는 감각, 그리고 나 자신을 얼마나 존중하느냐를 보여주는 작은 습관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어느 날 거울을 봤을 때 왜 이렇게 자랐지? 하고 놀라기 전에 조금 더 일찍 살펴보고 조금 더 자주 신경 쓰는 것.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나이 들어가는 몸을 훨씬 더 건강하게, 더 당당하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작은 부분까지 스스로 챙기고 관리하는 사람이 진짜 멋지게 나이 들어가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 곁에 있는 다른 가족이나 친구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우리 모두가 내 몸을 먼저 챙기는 노후를 함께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떠오른 경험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목소리로 완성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의 고민인 눈밑 지방 없애는 방법도 이어서 시청하세요.